안녕하세요, 그루트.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요리사. 지뽀분들 반가워요. 야, 김지뽀, 짜장면 왔다. 늦으면 소스 내가 다 붓는다. 지뽀분들 엄마가 언니랑 먹으라고 시켜주셨는데 저 빨리 먹고 올게요. 아니면 언니가 간장게장 소스 다 먹어버린다고요. 에, 후다다다다다다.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부르니 기분이 좋네요. 오, 그래요? 운동신경하면 저 지뽀가 빠질 수 없죠? 잘 들어보세요. 코카콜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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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래요? 이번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 다다다다. 어, 이거 절대음감 테스트랑 비슷한데요. 그, 음, 자, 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히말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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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말라야. 히말라야! 그럼 사과를 다섯 번 크게 외쳐보세요. 그럼 용서해드릴게요. 아, 지뽀분들 백설공주가 뭘 먹고 죽었지요? 백설공주는 죽지 않았답니다. 꺼요! 여보세요, 지바이러스 특집포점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무슨 일로 전화 주셨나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데 없애주시겠어요? 네, 비용을 계산해보면, 어, 십만 원입니다. 크흐, 여기 있습니다.
익명님께서 십만 원을 후원! 지뽀님 힘내세요. 꼭 잡으셔야 합니다.
네, 정상적으로 결제 완료되셨습니다. 한 이십 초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야, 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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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마법 코로나 바이러스와 카로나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는 손으로 바뀌어라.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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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네, 정상적으로 바이러스 퇴치되었고요. 다음에도 지바이러스 퇴치포점 이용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지뽀입니다. 실시간을 켰어요. 깻님 안녕하세요. 그쵸, 실시간 오랜만이죠? 넹? 분명 깻님께서 지뽀님 실시간 오랜만이당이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하려던 말이라고요? 뭔데요? 네? 제가요? 대박 사건! 세상에 저런 일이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넹, 진짜로 홍보영상에 세상에 저런 일이 오다니 저야 좋죠. 어? 그게 진짠가요? 그럼 제목을 이천 원으로 미래 바드입니다. 됐다. 어? 님 지금 채수로 뭔 소리 나는 거야? 라고 하시려고 그랬죠. <laughs> 네, 네? 그럼 그 가로는 하려던 말이 아니라 속마음이었어? 아, 창피해. 이래. 안녕하세요, 그루트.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요리사. 아, 저는 벼락년이라 다음 주 수요일에 가서요. 어, 그런데 저 고민 있어요. 계속 집에만 있었더니 입을 옷도 없고 다음 주에 학교 가야 하는데 인수처럼 입고 싶은데 요즘 유행하는 옷을 잘 몰라서요. 학생처럼 입는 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입어도 된다고요? 저는 이미 충분히 카리스마 넘치고 도도한 이미지라서 이건 아닌 것 같네요. 다른 스타일로 추천해주세요.
님들 뭘 모르시네. 저렇게 여리고 약해 보이면 남자들한테 표적이 되기 쉽다고요. 이것 때문에 자꾸 여자들 괴롭히고 따르거든요. 이 왼수들 부들부들부들부들. 저는 이미 충분히 지석이어서. <laughs> 여러분, 그럼 아이돌 걸그룹 스타일은 어떨까요? 요즘 한창 인기인 빨간 군단, 업지, 노유어글 등등 많잖아요. 아니, 님들 이미 충분히 귀엽고 사랑스럽고 매력 탈탈 넘치는 건 모르세요? 나 참. 님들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시죠? 오! 지금까지 추천해주신 스타일 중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그럼 저만의 지뽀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루트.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 요리사. 어? 벌써 시청자분들이 들어와 계셨네. 안녕하세요, 진구 도라에몽님. 진구? 도라에몽? 내가 아는 그 진구랑 도라에몽은 아니겠죠? 닉네임이 참 재밌네요. 두 분은 도라에몽을 즐겨보시나 봐요? 저도 자주 보는 티비 프로그램이에요. 짱구가 더 좋기는 하지만. 짱구는 부리부리 엉덩이 춤도 잘 추고 귀여운 슈퍼 흰둥이도 있고 또 깜찍한 짱아도 있잖아요. 아 맞다, 마법의 주머니가 있었지? 맞아요, 저도 도라에몽한테 꼭 그 주머니 빌리고 싶었어요. 전 도라에몽한테 그 주머니를 빌린다면 눈 깜짝하는 사이에 순간이동하는 도구를 빌리고 싶어요. 그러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일 초면 학교에 갈 수 있으니까.
아? 또 무슨 말씀이세요? 닉네임이 같으니까 진짜 도라에몽하고 친구가 되는 줄 착각하시나봐요. 엥? 진짜 어지러운 몬이네? 와, 진짜 눈 깜짝하는 사이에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단 말이죠? 야호! 그렇다면 지금 당장 짱구가 있는 떡잎 유치원 해야말하기만으로. 여기가 진짜 떡잎마을 떡잎 유치원이란 말이지? 드디어 진짜 짱구를 볼 수 있겠군. 아, 떨려.
크롱 크롱 크롱
아! 아? 누구세요? 어디 가야 짱구를 만날 수 있죠?
크롱 크롱 크롱.
어? 잠깐, 저건 뽀로로의 크롱. 난 뽀로로 졸업한 지 오래됐다고. 도라에몽이 엉터리물을 주었어. 아, 몰라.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그루트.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 요리사. 언니 hi hi, 뭔 소리야. 언니가 일 등인데. 얼음여왕님 반가 반가. 아, 근데 팥빙수 맛있겠다. 그런데 다들 무슨 팥빙수 좋아하시나요? 전 오레오 과자가 부스럭 부스럭 부서져 뿌려져 있는 오레오 눈꽃빙수 좋아해요. 저도 팥빙수가 너무 비싸서 엄마가 자주 못 사주시니까 생각날 땐 병아리 언니처럼 대신 오레오 과자 사서 우유에 찍먹으로 먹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 엄마는 과자 중에서 오레오 제일 싫어하세요. 과자 먹고 나면 까만 오레오 과자가 이 사이에 낀 게 보기 싫다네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오레오 과자 먹고 나서는 우유로 거의 가글을 하죠. 아, 그리고 오레오가 싫어서는 이유가 너무 달대요. 치, 과자가 안 되면 과자가 아니죠. 그리고 달달하니까 밍밍한 우유에 찍어 먹었을 때 최고의 궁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엄마가 과자를 싫어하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우리 엄마는 꼭 커피 드실 때 과자나 달달한 케이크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인지 뭐 뱃살이 날이 갈수록 노코멘트. 귀뭐야, 여기 있는 크크다스 과자 어딨니? 어, 엄마? 그거, 그거, 그거 아까 언니가 먹는 거 같던데. 아, 여러분 사실 코코다스도 제가 다 먹었거든요. 저 빨리 마트 가서 과자 사와야 해요. 엄마가 커피를 절대 못 마시면 고릴라로 변하시거든요. 그럼 저 이만 꺼요.
초콜릿! 초콜릿! 초코 초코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아하하. 이것은 액괴인가 초콜릿인가 두둥. 갈수록 색깔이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 먹고 싶, 아, 만지고 싶다. 아하하. 그럼 여러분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설마 아직도 안 나가신 건가요? 지금까지 보고 계신다면 <laughs> 인정! 여기까지 보셨다면 댓글에 인증 완료라고 써주세요. 사랑해요. 당신을 지뽀의 찐팬으로 인정합니다. 탕탕탕.